뚜하 뚜레입니다. 방금 전에 신년 공식 방송에서 공개된 스노우화이트 헤비 암즈입니다. 기존의 스노우화이트는 파이오니아 스쿼드였는데 이 친구는 갓데스고요. 이번에 또 스토리가 굉장히 기대가 되죠. 스킬부터 보시면 일단 타입은 화력형, 저격소총 SR, 3burst 순행이고요. 지금 대략 보기에는 순행의 제왕이 나온 것 같고요. 수로시 같은 경우에는 또 사실 이 친구를 메인 1군에 붙이기에는 샷건 덱에 워낙 어울려가지고 수로시는 지금으로도 순행 1왕이지만 범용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스노우 화이트는 굉장히 util 면에서 뛰어난 것 같아서 일단 보시면 되겠는데요. 장타는 6발이고 재장전 시간이 2초로 조금 깁니다. 그리고 평타 계산이 69.04%인데 이거는 리버렐리오랑 동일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버프에 주목을 하고 평타 개수는 평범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차지 시간이 1.2초로 나름 괜찮습니다. 이게 이제 또 그 뒤에 나올 스킬 기믹이랑 좀 상관이 있는데 네, 그래가지고 그냥 무기 스펙은 굉장히 평범하다 보시면 되겠고, 이게 솔직히 비문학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제가 다 굉장히 읽진 않을 거고 그냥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막 뭐가 많아요. lock on도 있고 막 뭐 제거하고 장전하고 올리고 내리고 난리 났거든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보시면 힘들 텐데 전체 공격도 있고 순차 공격도 있고 일단 차속이 고정이 되고요. 이번에 또 특이한 게 관통이죠. 공증, 파츠댐증, 공증, 막 차댐증, 순차 공증 뭐가 많아요. 지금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아 보이는데요. 버스트 같은 경우에도 공댐증, 그리고 기존의 스화를 약간 축소해서 쪼개놓은, 원래는 길게 모아서 한 방 쐈는데 이제 중간 정도로 모아서 두 번 쏘는 걸로 또 무기가 조금 바뀌어서 이것도 뭐 우리가 기존의 스화 같은 완전 고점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 내려올 수 있지만 저점은 엄청나게 올라갔다고 보이고요. 기존의 스화 같으면 저점이 또 매우 낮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버스트는 기존의 메커니즘을 약간 강화한다, 그런 식으로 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이 친구의 메커니즘에 대해 먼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보려면 일단 모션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식 보관용 케이스를 고 탄환이나 미사일을 싣는 게 훨씬 이득이다.
모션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 톡톡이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건 무시하세요. 제가 뒤에서 설명할 거지만 여기 지금 motion view에서 나오는 거는 현실이 아닙니다. 이건 꿈속 세상이에요.
이거는 일단 무시하시고 이제 사격장에서 시연을 하는 건데요. 1.2초 동안 풀 차징을 해서 쏩니다.
꿰뚫어라!
버스트를 사용을 하고 마찬가지로 또 풀 차지를 해서
피격됐다.
이렇게 두 발 정도를 굉장히 강하게 쏘고요. 그 뒤로는 다시 일반 공격으로 돌아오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할 거는 보시면 여기에 밑에도 숫자가 올라가는 게 있고요. 위에도 숫자가 올라가는 게 있어요. 이 위에는 lock on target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조준을 하고 있으면, 조준은 뭐 랩처한테 해도 되고 그냥 허공에 해도 될 텐데, 조준점 기준으로 가까운 랩처들을 하나하나씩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킹을 해놓고 미사일을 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고요. 버스트가 켜지기 전에는 5, 5 이렇게 5, 5씩 되는데 이제 위에는 타겟이에요. 이거는 알겠죠? 평상시엔 5명, 버스트 켜지면 15명. 그리고 밑에 나오는 거는 이제 스킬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 auto fire ready 라는 건데, 이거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기의 수, 내가 공격할 수 있는 횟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일반 버스트를 쓰기 전에는 5번 순차 공격을 할 수 있고, 버스트를 켰을 때는 15번 순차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기본 메커니즘은 당연히 이제 평타를 때리죠. 평타를 때리니까 평타 공격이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lock on을 해서 1.2초 혹은 3.2초마다 풀 차지를 쏠 때마다 전체 공격을 한 번씩 집어넣고, 그리고 5회 혹은 15회, 이것도 버스트 여부에 따라 다르겠죠? 그만큼 순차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 순차 공격이라는 거는 적이 한 명이면 그 한 명이 다 맞고 많으면 많을수록 나눠 맞게 되는 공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쫄몹이 많은 스테이지에서는 쫄 처리에 조금 유용하다고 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고점을 뽑으려면 보스전에서 유리한 공격 타입이긴 합니다. 그래서 평타 차징을 하고 차징을 하는 사이에 5명 혹은 15명의 lock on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조준해서 쏜 대상은 평타가 들어가게 되고, 이 평타는 관통 평타죠. 그리고 내가 조준한 대상을 포함한 그 외에, 그러니까 걔랑 그 나머지들은 이 전체 공격이라는 추가타가 들어가고, 그리고 순차 공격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비버스트 때는 일반 공격이고요. 1.2초 차징을 해서 0.2초마다 한 명 lock on을 해서 총 5명한테, 이게 이제 5명 0.2초면 1초인데 0.2초 여유를 두는 거 보면 약간 여유 있게 잡은 것 같고, 그래서 이 패턴은 밑에서도 보이는데요. 본인 버스트를 쓰면 강화 공격이 두 발이 생기는데, 이거는 이제 3.2초 차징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0.2초마다 한 명 lock on, 15명이기 때문에 3초면 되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0.2초 여유를 좀 뒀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가지고 버스트 때 두 발 강화 공격이 생기는데 이게 이제 버스트가 아닐 경우는 적이 만약에 5이에요. 그러면 내가 한 명을 때리죠. 그 한 명한테 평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5명이니까 5명 전체한테 전체 공격이 일단 들어갑니다. 그리고 순차 공격이 5번이 있기 때문에 5명한테 한 번씩 들어가요. 그게 순차 공격입니다. 근데 버스트 때라고 하면 이게 15발이 되죠. 그러면 5명한테 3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3번, 3번, 3번 이렇게가 아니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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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서 5명 때리고 또 하나씩 해서 5 때리고, 이게 순차 공격이거든요. 그리고 그럼 적이 만약에 하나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직접 평타 한 번, 전체 공격이 일단 한 명한테 한 번 들어가겠죠? 그리고 순차 공격이 걔 하나한테 5번이 다 들어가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버스트 때는 15번이 들어갈 거고요. 이게 지금 영상에 나오는 사격장 예시를 보시면 7명한테 15번을 때리면 7명이 한 대씩 맞고 다시 한 바퀴 돌고 또 한 대 맞고, 그러면 14대 때렸죠? 하나 남았죠? 그러면 또 그 조준점에 가까운 lock on이 먼저 된 한 명을 한 대 때리고 이렇게 끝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그동안 나왔던 순차 공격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스펙은 이렇습니다. 평타는 그냥 평범하다고 했죠? 일단 관통 평타고요. 풀 차지 시 갓댐증 4.2, 그리고 전체 공격이 41.9, 이게 이제 1.2초마다 나가는 거죠. 그리고 순차 공격이 105%. 이거는 적이 하나일 때는 5번 때릴 거고, 버스트 아닐 때, 버스트일 때 15번 때릴 거고요. 본인 공증이 46이 있고 파츠가 있을 시 62%가 있는데, 이 파츠라는 건 사실 그 몸도 파츠로 치거든요. 그러니까 본체랑 파츠가 겹쳐 있으면 120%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것도 상시로 들어가는 버프가 될 것 같고요. 공증이 73%, 차댐증이 528%. 근데 이 차댐증이라는 거는 사실 그 기존의 차지가 250%인 건데 그거를 이만큼 더 증가를 시킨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수치만큼 막 5배 강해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차징을 더 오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차 공격 댐증이 또 158% 붙어요. 버스트 사용 시 공댐증이 84% 붙고, 그러니까 지금 버프가 이미 굉장히 짱짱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이 스킬 개수들까지 생각을 하면 라피와 비빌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파츠나 관통 변수가 있으면 조건부로 더 좋은 상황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라피보다 무조건 좋다라고 하기에는 라피는 스테이지에서 대체 불가의 기믹이 있고, 물론 스와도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거의 라피 다음 수준으로 스테이지에서 조금 쾌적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얘도 왜냐하면 풀 차지 한 번만 쏴도 굉장히 여러 명을 때려주기 때문에 버충도 좋을 거고요. 그리고 어쨌든 퍼져 있는 잡몹들을 알아서 다 타겟팅을 해주기 때문에 쫄 처리에도 굉장히 유리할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나온 건 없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고 올릴 거고요. PVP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관통 스나보다는 이 전체 공격 순차 공격으로 버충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해줄 걸로 보입니다. 이게 리버렐리오 때도 리버렐리오가 랩처를 때릴 때는 버충이 엄청 잘 되다가 니케를 때릴 때는 생각보다 아쉬웠던 점이 있어가지고 스와가 얼마나 좋을지는 결국 테스트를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딜 포텐만으로는 라피와 비빌 정도 특정 상황에는 이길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건데 이제 지금 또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용법을 상상을 해보고 있어요. 근데 얘도 공격을 모아서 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한 번 써놓고 그 다음 남은 한 번을 그 다음 미란다 버스트를 돌려서, 그러니까 스와 본인 버스트 때 미란다 한 발 쏘고 본인 버스트 아닐 때도 아껴놓은 거 미란다 한 발 쏘고 막 이런 식으로 재밌는 구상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결국 얘도 이 버스트 공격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계속 평타를 꾸준히 굴려줘야 되는데, 여기서 또 보시면 이게 풀 차지로 쐈을 때만 이 공격을 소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원할 때 풀 차지로 쏘고 평상시에 그냥 톡톡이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한다면 차지 시간이 고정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차지 시간이 고정이 되어 있는 리버렐리오도 풀 차지가 아니면 안 나가죠. 그러면 아까 여기서 봤던 풀 차지 톡톡이 하던데? 그죠? 톡톡이 하죠. 하지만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인 알쓸 신잡이라는 걸 보시면 거기에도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motion view는요, 꿈속 세상입니다. 여기는 현실 니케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샷건이 때리죠. 여기선 샷건도 톡톡이가 가능하다는 사실 아시나요? 여기는 니케 사격장이나 PVP, PVE 같은 니케 세계관의 법칙이 구현이 된 곳이 아니에요. 여긴 진짜 그야말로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빨리 누르면 나가고, 실제로 리버렐리오 시연 영상을 보시면 리버렐리오는 사격장에서, 아니 여기 motion view에서 리버렐리오조차 톡톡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이제 스노우 화이트가 톡톡이를 할 수 있을지, 그 톡톡이를 굳이 왜 하냐면 이 풀 차지 2회를 아껴놨다가 다른 데 쓰기 위해 그 사이 딜 로스를 메꾸기 위해 톡톡이를 한다, 뭐 이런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거고, 결국 이 모든 건 우리의 그냥 재미있는 추론이고 출시된 다음에 테스트를 해봐야 알겠죠? 그래가지고 1월 1일에 자정 넘어가서 출시가 되면 또 바로 테스트를 해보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스노우화이트 헤비암즈 프리뷰를 마치겠고요. 이번에 또 스킬도 워낙 길고 굉장히 재미있어가지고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기대가 됩니다. 신년 니케는 항상 사기였고 이 친구가 또 앞으로 1년간의 메타를 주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바일 기준 댓글 탭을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하이프라는 기능이 새로 생겼거든요. 영상 노출에 큰 도움이 되니 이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봐.